계속해서 우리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지난번에는 너는 그리 살지 말라라는 말씀이었어요. 롯의 아내, 살고 싶었다면 그저 앞만 보고 달려야 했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소돔과 고모라, 그 땅에 두고 온 것들, 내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죽음에 처할지라도 소돔에 두고 온 것들이 너무나 생각이 났나 봅니다. 멸망당할 소돔과 고모라를 뛰쳐나올 때, 아, 이것만큼은 꼭 가지고 나왔어야 했는데 하는 그것 때문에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게 되었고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롯의 아내를 보면서 우리는 결단했습니다. 절대 그녀처럼은 살지 않겠노라고. 세상에서의 나의 소유가 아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유명해지는 자가 되겠노라고. 이렇게 우리는 결단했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넘어가서 창세기 20장 1절, 이 네게브 땅은 남방 광야의 거친 땅을 가리킵니다. 그랄 왕 아비멜렉은 이름이 아니라 블레셋 왕의 호칭입니다. 내 아버지는 왕이다 라는 뜻입니다. 바로가 애굽의 왕의 호칭이듯 말입니다. 창세기 20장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첫째는 아브라함이 별안간 아비멜렉에게 간 이유입니다. 멀쩡히 잘 살다가 아비멜렉에게로 가서 사라를 또 빼앗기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아브라함은 왜 이번에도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을까요? 아비멜렉은 늙은 사라를 왜 데려갔을까요? 창세기 12장에서 극심한 기근을 피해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왕이 사래의 미모를 보고 데려가자 아브라함이 누이라고 하자고 속였습니다. 당시 사래는 누가 봐도 눈에 띌 정도로 아리따웠습니다. 그러나 이제 90세가 된 사라가 아직도 남자들이 탐할 만큼 고울 리가 없습니다. 아무리 곱게 늙었다고 해도 젊은 여성을 따라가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세월을 이기지 못하는 법이니까요. 그런데 아비멜렉은 무엇 때문에 90살이나 된 할머니를 데려갔을까요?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이 설명되지 않으면 안 되겠죠. 첫 번째 이유는 아브라함이 사라를 자기 누이라고 소개했기 때문이에요. 옛날에 내려갔을 때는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누이라고 속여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오히려 누이라고 했기 때문에 데려갔다는 거예요. 만일 누이라고 소개하지 않았더라면 데려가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솔직하게 자기 아내라고 소개했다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또 두 번째 이유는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가 사라를 누이라고 속여서 애굽 왕에게 빼앗길 때에는 가나안 땅에 극심한 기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 블레셋에는 무슨 이유로 내려간다는 거죠? 소돔과 고모라는 이쪽 사해 밑에 있고요. 블레셋은 지중해 해변에 있습니다. 네게브는 바로 이 남쪽 밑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 길을 따라 이 네게브에서 이 블레셋으로 가는 길을 따라 이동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창세기 19장 28절, 소돔과 고모라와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소돔과 고모라에 유황과 불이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초자연적인 재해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광야에서 바라볼 수 있을 정도로 큰 연기가 났다면 주변에도 피해가 매우 컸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화산 하나만 폭발을 해도 그 지역 전체에 큰 피해를 입힙니다. 그런데 소돔과 고모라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심판이었으니 그 재해가 얼마나 컸겠습니까? 아브라함은 목축을 하는 사람이라 풀과 물을 찾아 다녀야 합니다. 애굽에 내려갈 때도 기근이 있어서 간 것처럼 이번에는 소돔과 고모라 심판으로 주변 지역이 재해를 입었으니 이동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애굽까지는 갈 수 없지만 최대한 이 재해를 피해서 내려간 것이 바로 블레셋이었습니다. 문제는 아브라함만 블레셋으로 간 것이 아니었다는 것. 소돔과 고모라 지역 근처에 사는 모든 족속들에게도 이 재해가 미쳤을 것이므로 그들도 아마 블레셋으로 이동했을 것입니다. 광야에서 목축을 하는 모든 족속의 대규모 이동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랄 왕의 입장에서 보면 이것은 매우 위협적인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 나라에 다른 나라 사람들이 들어오는 것도 문제인데 그들이 기르는 가축대를 몰고 들어온다? 그래서 정략 결혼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브라함 족속은 318명망으로 북방의 맹주들로부터 롯을 구해낸 아주 유명하고 소문난 족속입니다. 아브라함의 용맹과 소돔 왕의 제물도 거부한 배짱과 그와 항상 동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소문이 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랄 왕이 아브라함을 선택했는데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그랄 왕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여전히 믿음이 자라야 할 단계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랄 왕 입장에서는 아브라함과 동맹을 맺기 위해서는 누이와 정략 결혼하는 것이 매우 현명한 대처법이었을 것입니다.
당시 정략 결혼을 통해 족속 간의 평화를 유지하는 일은 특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누이라고 소개했으니 별 의심 없이 데려갔을 것입니다. 아비멜렉이 사라를 데려갔다는 것은 후궁으로 데려갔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75세의 하란에서 믿음의 길을 떠나서 100살이 될 때까지 하나님과 함께했습니다. 그의 100년의 삶에서 사라를 누이로 속인 사건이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성경은 단순히 아브라함의 잘못을 탓하기 위해 이 사건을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12장에서의 믿음의 길을 걷던 아브라함이 저지른 실수를 창세기 20장에서 다시 드러낸 이후에 우리 오늘 초점을 맞추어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20장 3절부터 6절까지 다 함께 읽겠습니다. 3절에서 6절 그 밤에 시작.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니이까 그가 나에게 내 누이라고 하지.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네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급하셨으면 그날 밤에 바로 말씀하셨겠습니까? 아비멜렉이 하나님께 자기 스스로를 의로운 백성이라고 했을 때 여기서 말하는 의는 하나님 관계에서의 의가 아니라 윤리 도덕적인 측면에서 의를 의미합니다. 나는 아직 여인을 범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이 여인을 강제로 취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남편인 아브라함이 누이라고 속였으니 제게는 잘못이 없습니다. 사라 자신도 아브라함을 오라비라고 부르지 않았습니까? 아비멜렉이 하나님께 선처를 호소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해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선지자란 대변인 그리고 예언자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기도한다는 것은 둘 하나님과 이 아비멜렉 사이를 중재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선지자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아브라함의 신분입니다. 바로 우리의 신분입니다.
아브라함은 아비멜렉의 힘이 무서워서 살기 위해 사라를 누이라고 속여 보냈는데, 하나님은 아비멜렉에게 아브라함이 너를 위해 기도해야만, 네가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현실은 여전히 아비멜렉이 왕권을 쥐고 있고 세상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이 땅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어야 그들이 살고, 하나님의 사람이 없으면 그들이 죽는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기도해 주어야 아비멜렉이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선지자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위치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 가운데 사는 우리의 위치인 것입니다. 창세기 20장을 통해서 <clears throat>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신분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여전히 아비멜렉의 힘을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아비멜렉은 아침 일찍, 즉 새벽에 일어나 종들에게 간밤에 하나님께 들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들은 사람들은 모두 심히 두려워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믿음의 길을 떠날 때가 75세입니다. 그리고 25년간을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달려왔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름을 바꿔주시고 할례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약속인 아들인 이삭을 주기 직전에 터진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 하나님이 언약의 자녀인 이삭을 주기 전에 아비멜렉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문제를 드러내셨다는 거예요. 우리 11절에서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노라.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에게 사라를 누이라고 속인 것에 대한 답변을 보면 그가 어떤 사고 방식으로 믿음의 길을 갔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의 길을 시작할 때부터 가는 곳마다 사라를 누이라 하겠다라고 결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기근이 들어서 애굽에 내려가서 바로에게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25년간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배웠음에도 적어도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아브라함의 사고방식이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21장에서 약속의 자녀인 이삭이 태어나고 창세기 22장에서 이삭을 바침으로 아브라함의 믿음이 증명되기 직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생명의 두려움이 오면 아브라함은 여전히 자신의 방법으로 피하고 있었습니다. 세상 속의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는데 그는 여전히 세상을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기도해야 아비멜렉이 살 수 있는데, 우리가 기도해야 이 나라가 온 열방이 살 수 있는데 오히려 아브라함이 살고자 아비멜렉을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생명의 주권자가 누구인지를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번 사건을 통해서 가장 치명적인 약점에 있어서 결코 변하지 않는 아브라함의 사고방식을 드러냄으로써 아브라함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부름받았는지와 생명의 주권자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이 사건을 통해 세상 속에서 자신의 신분을 배우게 되었고 100세에도 생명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맛봄으로 신앙이 자라게 됩니다. 자신의 생명을 위해서 아내인 사라를 넘겼는데 창세기 22장에 가면 독자 이삭을 드릴 만큼 믿음이 자라났습니다. 무협지를 보면 진짜 고수들은 주방에서 잔일을 하며 세상을 유유히 바라봅니다. 그러다 위기가 닥치면 젓가락 두 개로 모든 것을 끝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을 향한 아브라함의 믿음의 결국이고 나의 믿음이 결국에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전에 반드시 우리가 해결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수년, 아니 수십 년간 결코 변하지 않고 세상적인 사고방식으로만 해결하려는 나의 그 문제를 정확하게 드러내시는 하나님께 정직하게 진실되게 반응하여 반드시 그 문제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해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다음으로 창세기 20장 14에서 18절에 나오는 말씀으로 사라의 결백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비멜렉이 사라를 데려간 바로 그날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여 사라를 구하셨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하룻밤이 지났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기도해서 아비멜렉의 모든 집에 닫힌 태가 열렸다고 합니다. 그 전까지는 태가 닫혀 있었는데 하룻밤 사이에 아브라함이 기도하자 태가 열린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으로 태가 열린 것을 알 수 있습니까? 게다가 사라 때문에 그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다고 합니다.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과연 아비멜렉이 사라와 동침하지 않았다는 것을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됐든 외적으로는 왕이 성관계를 하기 위해서 여자와 하룻밤을 자고 나왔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호텔에 들어가서 아침까지 있다가 내가 꿈을 꿨는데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해서 못했다고 하면 그걸 누가 믿어주겠습니까? 이 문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창세기 20장에서 이 문제를 풀고 넘어가지 않으면 그 다음 장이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이 있은 지 1년 뒤쯤에 사라를 통해서 언약의 자녀인 이삭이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아기를 못 낳는 것은 모두가 아는 다 사실입니다. 그럼 이삭이 아비멜렉의 아이인지 아닌지 어떻게 증명할 것입니까? 그때까지 아브라함과의 사이에서 아기를 갖지 못했는데 아비멜렉과 하룻밤을 보낸 뒤에 임신을 했으니 논란의 여지가 충분히 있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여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치료했느냐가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것은 바로 성병이었습니다. 아비멜렉에게 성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와 관계한 모든 여자들에게 성병이 있어서 임신할 수가 없었습니다. 만약에 아비멜렉이 사라와도 동침했다면 사라도 성병에 걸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라는 멀쩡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선지자 아브라함의 기도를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청을 받은 아브라함이 그를 위해 기도하자 하나님이 성병을 치료해 주신 것입니다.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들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모두가 동시에 치료된 것을 본인들은 아는 것입니다. 출산하다는 실제로 아이를 낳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아비멜렉이 앓고 있던 성적인 것과 관련된 질병을 치료한 것입니다. 여러분, 아비멜렉이 문란한 성생활로 인해 걸린 성병을 하나님께서 일부러 방치하신 것을 아시겠습니까? 아비멜렉에게는 징계였고 더 본질적으로는 사라를 보호하기 위한 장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를 운행하시는 방법이 얼마나 치밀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섭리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재앙으로 말미암아 블레셋으로 향할 때 이미 이런 사건을 염두에 두고 아비멜렉을 문란함 속에 두셨고 사라의 정결함을 인정하기 위해 성병으로 태를 닫아버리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사라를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이 운행하고 섭리하시는 역사는 한치의 오차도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정리합니다. 아브라함이 정직하게 사라를 자신의 아내라고 소개했다면 블레셋 왕 아비멜렉은 늙은 사라를 데려가서 정략 결혼을 하지 않았을 텐데, 창세기 12장에서 믿음의 길을 걷던 아브라함이 저지른 실수를 오늘 본문이 있는 20장에서 다시 드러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니, 꼭 드러내고야 마는 하나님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던 그 치명적인 문제를 믿음을 써서 넘기면 언약의 자녀인 이삭을 받게 되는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믿음의 길을 걸어오면서도 절대 고치지 않고 있었던 바로 그 문제를 이제는 안 되겠는지 드러내셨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길을 시작할 때부터 가는 곳마다 사라를 누이라 하겠다라고 결정했습니다. 이것을 다시 표현해 보면 믿음의 길을 갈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서 십자가의 길, 예수님의 제자의 길, 그 믿음의 길을 간다 할지라도 이 부분만큼은 하나님을 어떻게든 신뢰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하겠다가 아닌 내가 이미 결론 내린 세상적인 그 사고방식으로 해결하겠다는 것입니다. 25년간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배웠음에도 여전히 변하지 않고 있는 아브라함의 그 사고방식, 수개월, 수년, 혹은 수십 년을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배웠음에도 여전히 변하고 있지 않는 우리의 사고방식. 사랑하는 광주삶이예배인교회 예배자 여러분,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의 경우가 더욱 나쁜 것은 그것이 즉흥적으로 벌어진 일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옛 죄가 되풀이되는 것이었습니다. 오래전에 그는 애굽에서 똑같은 일을 행했습니다. 거기에서도 그는 여기에서와 같은 이중성을 드러냈으며 그로 말미암아 그곳에서 불명예스럽게 추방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런 부끄러운 경험으로부터 아무 유익도 얻지 못했습니다. 그로부터 25년간이 지났습니다. 25년이 지났습니다. 그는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고 그돌라오멜을 쳐 부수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 멜기세덱으로부터 축복을 받았으며 모든 재물을 취하라는 소돔왕의 제안을 멋지게 거절했으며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계시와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그가 자신의 얄팍한 계산으로 하나님을 떠나며 사람을 두려워하는 올무에 빠지며 가장 수치스러운 거짓말에 의지하는 것을 봅니다. 이것을 어떻게 설명하면 되겠습니까? 그것은 너무나 명백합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이 일어나는 순간까지 아브라함은 그의 마음속에 잠재해 있는 악을 행할 환경 속에 놓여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브라함 안에 잠재해 있었던 악은 그때까지 충분하게 펼쳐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위급한 순간이 되자 그의 약한 부분이 또 다시 드러났던 것입니다. 이번에도 자신의 사고방식으로 일을 해결하려 했다가 큰 어려움을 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아내를 빼앗긴 그날 밤, 그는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땅을 치면서 후회했을까요? 하나님 앞에 회개했을까요? 아니면 발만 동동 구르며 그랬을까요? 약 25년 전 애굽에서도 똑같은 죄를 범했던 아브라함, 그는 하나님 앞에 어떠한 마음으로 그날 밤을 지나고 있었을까요? 무엇을 했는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보호하심으로 세상적인 사고방식으로는 절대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음을, 오히려 자신의 약함과 정말 아무것도 아님을 더 깊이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 자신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을 감방 사이에 일하셨던 하나님을 통해 수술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9절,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믿음의 길을 가는 우리도 개인마다 하나님 앞에서 치명적인 약점, 이것만큼은 절대 꺾이지 않는 아주 고집스러운 지극히 세상적인 사고방식이 있음을 압니다. 이 시간 말씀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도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만을 의지하여 수술받읍시다. 우리의 치명적인 약점이 우리 삶의 결론이 되지 말게 합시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의 결론이 되게 합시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예수를 의지하는 영혼을 나는 결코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지옥이 삼키려고 애쓸지라도 나는 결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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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이 시간 주신 말씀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